예수님 부활, 예수님 생명, 예수 영생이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예수님 부활 영생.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함을 받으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영생을 주러 왔노라. 안식일의 주인은 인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영생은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영생이라. 너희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니라. 예수님 부활, 영생, 생명. 내가 너희에게 영생을 주러 왔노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의 주인은 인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아니 거기 무슨
육체의 한계. 예수님 십자가에 죽어야 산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야 영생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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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야 영생이요 부활이요 생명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야 부활 생명 영생이다. 천국이다. 하나님 나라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야 부활 생명 영생 천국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야 부활 생명 영생 천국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야 부활 생명 영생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야 부활 생명 영생 천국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야 부활 생명 영생 천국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야 부활 생명 영생 천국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야 부활 생명 영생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야 부활 생명 영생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야 부활 생명 영생이다.